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원장의 신목사입니다. 성령, 오늘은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증거를 그동안의 저희 체험으로 어, 밝힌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현대교회는 삼분절 영접기도에 동의를 하면 성령이 자동적으로 들어오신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성경에는 그런 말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자 하나님으로 믿고 동의한다는, 동의한다고 결심하는 것과 평생 전인격적으로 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은 전적으로 다르다는 것은 초등학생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대교회는 성경에서 약속한 성령의 증거와 변화, 능력과 열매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성경을 아전인수식으로 비틀어서 해석해서 가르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르침에 아무런 항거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성경에서 밝힌 성령의 능력과 열매를 삶의 현장에서 증명해 보이는 교인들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말하자면 에베레스트 산에 등반해보지 않았지만 이런저런 책을 읽고 지어내서 자신의 경험담처럼 속여서 말할지라도 듣는 사람이 직접 등반해본 경험이 없다면 이들의 말에 죄다 속아 넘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을 토대로 성령과 동행하는 기도의 삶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가짜 신학자들과 사건 목자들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려는 것이죠. 어, 제가 이십여 년 전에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했으며 십여 년이 흘러서 성령께서 매일처럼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으며 삼 년 동안 귀신들과 싸우는 훈련을 받았고 어, 그 이후에 성령께서 충주에 한적한 시골의 영성학교를 열어주신 지도 벌써 팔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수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영성학교를 찾아왔으며 기도훈련을 시작한 사람들도 수백여 명이 넘었어요. 그동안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귀신이 쫓겨나가고 고질병과 정신질환이 치유받고 수많은 삶의 문제들이 해결, 어, 기적적으로 해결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가 영성학교를 열기 전에도 천 번이 넘는 기적과 이적을 경험했다고 밝힌 바 있어요. 물론 성령만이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는 그런 분은 아니에요. 사탄과 귀신들도 놀라운 영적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당과 중이나 힌두교를 비롯한 타종교에서도 기적이 일어나고 이단교의 교주들도 이런 능력을 자랑하며 홍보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어 지금의 대형, 이단 대형교회를 이루기도 했죠. 그러므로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다고 해서 죄다 성령의 능력으로 볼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인지 아니, 아니면 사탄의 능력인지 분별하는 것은 오로지 당신의 몫이죠. 그러므로 제가 경험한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성령의 능력인지 아닌지 날카롭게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래, 오랜 세월 동안 성령과 동행하고 있다고 확신한 이유가 무엇인지 찬찬히 살펴보고 싶어요. 먼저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이죠. 먼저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거주하시고 동행하는 기본적인 증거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평안과 기쁨은 성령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중요한 증거이자 축복이기 때문이죠. 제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나서 기도의 습관이 되었을 무렵부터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누리면서 지금까지 지내고 있습니다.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삶이 바로 행복한 삶이죠. 그래서 저는 성령 내주 기도훈련을 시작한 모든 사람들이 이런 삶을 누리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게 좋고 늘 기도하고 싶어진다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이죠. 기도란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가 서로 만나 교제하는 통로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사모하며 늘 신랑의 생각으로 가득 차 마음이 설레고 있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삼십 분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소수의 교인들조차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세속적인 소원을 이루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읍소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겠어요? 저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누리게 된 이후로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늘 기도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과 밤에 서너 시간 기도하고 낮에도 틈만 나면 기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게 너무 좋고 어, 설레기 때문이죠. 세 번째, 능력 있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의 특징은 능력 있는 기도의 소유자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에 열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병원에서 치유할 수 없는 고질병과 정신질환 환자들이었고 이런저런 삶의 문제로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그들에게 인터넷 카페 오천 개가 넘는 칼럼과 이천 개가 넘는 유튜브 동영상으로 성령에 내주하는 기도를 하게 되면 이 문제를 죄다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귀가 솔깃해서 찾아온 이들이죠. 그러므로 그들이 저의 지도에 따라 기도훈련을 하게 되면 이제는 제가 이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어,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기적과 이적으로 고질병과 정신질환이 치유되고 삶의 문제들이 기적적으로 해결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지금도 저에게는 수많은 이들이 불치병과 고질병을 가지고 날마다 꾸역꾸역 찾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영성학교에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문을 닫겠다고 공언해 왔습니다. 이는 능력 있는 기도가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의 필수적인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성령의 열매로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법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십칠 절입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로 콕 집어서 지목하고 있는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 그분을 닮아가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이겠죠. 또한 성령께서는 어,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는 영혼들을 구해내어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혼구원 사역의 도구로 어, 사용하게 어, 그런 종으로 사용하게 하죠. 그러므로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고질병과 정신질환을 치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을 체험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삶과, 삶과 사역의 현장에서 어, 증명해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이런 성령의 열매로 증명하고 있는, 어, 있는 중이죠. 그러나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날카롭게 분별해야 하는 몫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가 하는 사역은 이례적인 사역으로 귀신 축출 사역을 포함해서 귀신들의 활동성을 알리는 사역이다. 오래전 평신도 시절에 저는 영적 세계와 귀신의 존재에 대해 호기심이 적지 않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는 기도를 시작한 지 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천사라고 자신의 신분을 밝힌 영이 저를 찾아오는 것을 시작으로 영적 세계에 걷잡을 수 없이 빨려 들어갔죠. 책에서 소개한 스물다섯 가지의 사건들은 사실 빙산의 일각이에요. 귀신들은 입을 통해서 음성으로 말하기도 하며 누군가가 귀에다 대고 말해주는 것처럼 영음으로 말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사람 안에 잠복하여 뇌를 장악하고 조종하고 모든 신체 기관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 물론 대부분의 귀신들은 자신의 존재를 감쪽같이 속여 숨어 조종하죠 말이죠. 귀신들이 잠복하여 들어가 있는 정신질환 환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제 주장을 증명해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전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교인들이었으며 그들은 자신이 다니는 교회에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전전긍긍하다가 저를 찾아온다고 말하더라고요. 성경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왕이 사탄이고 악한 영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놀라운 위력과 능력으로 죄의 덫을 놓고 유혹해서 죄인으로 만들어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는 섬뜩한 놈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를 부추기고 죄인으로 만드는 이놈들과 피 터지게 싸워 이기는 사람들만이 생명책에 이름이 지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그러므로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에 무지한 교인들은 속아서 포로로 잡혀있으며 이 땅을 떠나면 지옥불에 던져질 운명인 셈이죠. 종말의 시간이 가까울수록 악한 영들은 더욱 날뛰면서 교인들에게 불행과 고통을 주어 영혼과 생명을 사냥하고 있는 이때 성령께서도 귀신들에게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알리고 이들과 맞서 싸워 이기는 정용사를 양육하라는 성령의 명령의 일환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당신도 이 책을 통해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잘 알고 영생을 준비해야 하지 않겠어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영적 전쟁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다 이놈들의 포로가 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